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통티비의 뉴페이스 혜준입니다. 저번 주에 올라간 영상 혹시 보셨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격려와 응원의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제시카 선배를 애타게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근무 중에 제시카 선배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선배 녹화하고 있는 스튜디오로 갈 건데요. 저랑 같이 가보시죠.
Last time, not much was known about Jin and Jungkook. Last time, not much was known about Jin and Jungkook.
지금 선배가 녹화 중이신데 제가 지금 말씀 아예 안 드렸거든요. 한번 그냥 들어가 볼게요.
If you have enjoyed it. 어, 잠깐만요. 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낯익은 카메라 주전자 감독님.
저번 주에 첫 영상이 올라갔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봤어요.
어, 진짜요?
네, 근데 끝까지는 안 봤어요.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오시더라고요. 한 번도 저 그렇게 찍어주신 적 없잖아요.
아, 근데 댓글에서 제시카 선배를 엄청 찾는 거예요.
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불쑥 찾아왔어요.
이거 약간 낯이 익은 여기서 이제 촬영을 못하겠네. 진짜 레퍼토리가 좀 바뀌어야겠네요.
네, 그래서 좀 지금 뭐 하고 계셨는지,
통통 리빙. 통통에서 잠깐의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있었던 부서로 다시 돌아가게 돼서 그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채널인지 어...
네. 그때도 이거 다 얘기해가지고 뭐 궁금하신 분은 위 링크를 클릭하세요. 채널 이름은 코리아 나우고요. 케이 오 알 이 에이 띄어쓰기 코리아 나우 가셔서 보시면 되는데 주로 방탄소년단 뉴스를 거의 사생팬처럼 매일매일 <laughs> 하고 있어요. 왜냐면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네.
그러면 통통티비랑 코리아나우랑 어떤 점이 다른지.
아, 다른지 어떤 점이 다른지. 저 너무 얼굴 크게 나오지 않나요? <laughs> 잠시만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 새로 옮긴 부서에서는 매일매일 나가는 뉴스 reporting이기 때문에 reporting하고 촬영하고 뉴스 편집은 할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나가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하루하루가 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살고 있어요.
테크 때도 바쁘셨잖아요.
테크 때는 그쵸.
엄청.
테크 때는 어, 맞아요. 힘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그러면 통통티비 식구들 중에서 누가 제일 보고 싶은지.
아, 이거 부장님이 시켰죠? 근데 사실 화장실을 하나 두고 저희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네.
보고 싶으면 달려가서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안 한다는 소리지.
<laughs> 근데 사는 게 바쁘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아, 아,
근데 이제 솔직히 다 보고 싶죠. 그 중에도 이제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은
부장님입니다.
부장님 제일 보고 싶어요. 여기 이제 자나깨 자막 나가나요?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나 인사를 제대로 잘 못하시고 그냥 이렇게 갑자기 가시게 되셔서
네. 맞아요. 근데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하나. 근데 막 <laughs> 어떻게, 아니 근데 울진 않아요.
우시는 거예요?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시작을 해서 너무 속상하고 나는 안 되나 보다 막 이런 생각을 할 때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재밌게 봐주시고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감사했죠. 어디서 그런 사랑을 앞으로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어떡해.
어, 어, 클로즈업.
클로즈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눈물이 흐르진 않아서. 지금은 이렇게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제시카라는 캐릭터는 음, 슬픔 통통 티비에서 어쨌든 <laughs> 만들어진 캐릭터고 어떡해.
슬퍼.
그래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살면서 다시는 느끼지 못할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그때 받았던 그런 응원이나 사랑은. 그래서 어, 앞으로도 혜준 씨가 그리고 우리 차봤어요 언니 소영 씨 그리고 세미 씨가 하는 통통테크, 통통 리빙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laughs> 컨슈머 리포트도 우리 적어왔어요. 그리고 제시카도 제 자리에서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어, 나 소영이가 이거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아.
<laughs>
그래도 통통티비에 언젠가 한 번은 꼭 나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셔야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지금.
지금 여기서?
네.
네, 약속하죠. 저는 부르면 나갈게요. 뭐 제가 필요한 그게 있을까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알아서 하세요.
선배 지금 촬영 중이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될 것 같고, 선배가 통통티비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네. 느껴졌어요?
네.
앞으로 저도 옆에서 많이 지켜보고 응원할게요.
네. <laughs>
그리고 저는요, 앱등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얘기하고 싶었어요. 언젠가. 여기까지. <laughs> 영상에서도 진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전달력도 좋고. 근데 나도 처음에, 처음이니까, 처음인데 싫어요 누르지. 그때는 잘 몰라가지고 저도 실수 많이 했어요. 그게 유튜브야. <laughs>